월곡교회 청소년부 뉴스레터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친환경 비누 만들기입니다. 시월 청소년부 전체 교재 프로그램은 친환경 비누 만들기로 진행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손세정제 사용이 급증하면서 버려지는 손세정제 플라스틱 용기 역시 많아졌다고 합니다. 월곡교회 청소년부는 하나님께 받은 이 땅을 지키는 청지기로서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별도의 용기가 없는 비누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환경도 보호하고 코로나십구 감염도 예방할 수 있는 비누 사용에 월곡가족 여러분도 동참해주세요. 두 번째 소식은 뮤지컬 나들이입니다. 시월 청소년부 토요 나들이는 뮤지컬 관람으로 진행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고삼 지원이가 출연하는 공연에 찾아가 데뷔의 기쁨을 나누며 따뜻하게 격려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밝게 빛나는 모든 청소년부 친구들을 응원합니다. 마지막 소식은 강림절 오디오북 제작입니다. 청소년부는 다가오는 강림절을 맞아 강림절 오디오북 묵상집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작될 오디오북엔 청소년부 친구들 외에도 특별한 월곡 가족의 목소리도 담겨 있는데요. 강림절 오디오북 묵상집은 강림절 첫 주부터 월곡교회 청소년부 유튜브 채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하나님의 품 안에서 따뜻하게 자라나는 청소년부가 되길 기도 부탁드립니다.